t 터겟 t 터겟요 워킹, 워킹, 요샬로 3, 2, 1, 샬로 미, 샬로 미, 샬로 미, M 풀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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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백. 이 빨색 컬러에 레이건으드둔 게이즈, 저스 풀백, NT 펜, 비 레디 d 샬로 풀백, DT 노 n o 고 프론트. 이거 배마 리셋 하세요, 아, 네? 배마 리셋 하세요, 요 워킹, 워킹, 워킹. 앞줄반 있어요? 네, 워킹, 워킹. 요 워킹, 이킬더가킬더가 QW 갓, QW 갓, QW 갓, 저스 워크 가두는 깔아주세요, QW 갓, 이 텍스패스, 노스 이사이드 테이스 패스 로트이사이이요에브리온 빨미 빨미 온미 빨. find me, f i n 미나 e 미나 n d me, 스 패드 d 루스 패드 n 스 me, fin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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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, f i 샬로 me, find me, find me, find me, f i n e 몇킬더가 킬더가 1 힐, 힐 먼저 받으세요. 1번 먼저 받으세요. 요요 팩킹지 3 2 1 페이크 나우. 웨이트 웨이트. 요 아이 엠 페이크. 아이 엠고 페이크. 아이 엠고 페이크. 일방님. 요 카운트 비 레디. 요 카운트 비 레디. 웨이트 웨이트 요 두나 스테곤도 쪽. 요 초크 카운터 3 2 1 카운트 나우. 카운트 나우. 카운트 나우. 카운트 나우. 나이스. 요 핀치 핀치. 요 샬로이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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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샬로이 롱보 체크 좀 해줘야 돼 누가 마이크 키고 요 슬로리 우 워킹 슬로리 우 워킹 네 우리 거야. 여, 롱보 올 수도 있어요 일방님 몇초 남았는지 얘기해 줘 롱보 5초 롱보 5초, 지금 네. 웨스트에 있어요 롱보 웨스트 네. 있어요 샬로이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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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샬로이 미들 케어 레디 미들 케어 레디 미들 케어 웨이, 레디 웨이트 웨이트 운트 비레디 요운트 비레디 요 콩트 쓰투 원 카운트 나우 원샷든 원탭 원탭 인사이 원탭 인사이 요 피니쉬 인사이 QW 요 QW 인사이 QW 인사이 and comeback 디탱 컴백. Come 이프 유 니드 k if you n e 이번 베이팅 요 베이팅 되요 디탱 풀백 디탱 풀백 디탱 풀백 일방님 페이크 비레디 하세요 아드님힐받다어 이거 안에 클렌징 해줘요 디탱 샬로 비케어풀 디탱 샬로 비케어풀 일방님 페이크 3 2 1 페이크 나우 페이크 나우 페이크 나우 페이크 나우 페이크 나우 웨잇 웨잇 요 에브리원 브레디 비레디온도척 웨잇 웨잇 요 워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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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크 워크 워위위 고잉 고디 위 고잉 고디 워킹 워킹 조크의 가드론 조크의 가드론 워킹 저스트 워크 저스트 워크 저스트 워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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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스트 워크 야 빠미나 빠미나 요빨미나 오미 3 2 1 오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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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풀 스페더 겐풀 스페더 겐 프루스 패더겐 두낫 스테이더 더사우 사이 오케이 요 노스 피켓 플요 샬롯 퀘어 샬롯 해어 샬롯 퀘어 샬롯 퀘어 샬롯 퀘어 샬롯 퀘어 샬롯 퀘어 샬롯 퀘어 요 대건어도 원본인게 자이띵 요 스틱 투게더 개틀 스틱 투게더인 개틀 스틱 투게더인 개틀 베이컨 개질 3 2 1 세크 나옴 요 빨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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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룩 사우스 룩 사우스 웨스 요룩사우룩 사우스 홈이 3요 레지 레디 레지 레디 레지 레디 요 레진 아웃! 레진 아웃! 요 카운터 3! 2! 1! 카운터 인사일! 카운터 인사일! 카운터 인사 카운터 칠때가드는 깔아줘야 돼요 인쎄 QW! 인쎄 QW! 인쎄 QW! 인쎄 QW! 요 릴리비 스탭백 노스 이스! 요 릴리비 스탭백 노스 이스! 샬로 힐업 해주고 N. And...